이 시간 함께 예배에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을 먼저 축복합니다. 축복할 때에 믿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부르시고 또한 부르심에 온전히 따라가는 주님의 온전한 군사들이 될 수 있기를 여러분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2001년 추운 겨울에 군에 입대했습니다. 집에서 꽤 먼 훈련소에 입소하게 되어서 이른 새벽에 집을 나섰습니다. 입소 직전에 함께 간 부모님과 함께 점심을 먹었는데 지금도 기억하는 것은 무엇을 먹었는지 어떻게 먹었는지 단 한순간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 숟갈도 제대로 먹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훈련소 입소가 부담스럽고 싫었다는 거겠죠. 그 식당에 저와 같이 입소하는 다른 사람도 있었는데 제가 보니까 그분도 부모님과 함께 왔는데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더라고요. 그 사람의 표정이 제 표정이었습니다. 다들 군생활이 힘들다고 이 말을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2년 2개월의 군생활을 마치고 보니까 군생활이 진짜 힘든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단지 몸이 힘들어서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군인이 된다는 것, 그러니까 평소와 나와 전혀 다른 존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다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죠. 상상이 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군 입대 전에 몸무게가 70kg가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보다 많이 말랐었습니다. 얼굴선도 잘 보였고 배도 나오지 않았고 바람에 날려갈 것 같은 그런 갸냘픈 몸이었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만들고자 군 입대 전에 헬스클럽도 다녔는데 생각대로 늘지 않더라고요. 근데 군대 가니까 100일가 나올 때 20kg 넘게 살쪄서 나왔습니다. 사람들은 저보다 군대 체질이라고 말을 하던데 그래서 늘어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군인을 훈련받으면서 평소에 안 쓰던 근육을 쓰니까 근육이 붙고 덩치가 확 커지더라고요. 마치 헐크가 되어버린 것처럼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 입대 전에는 늘 책상 앞에 앉아 있었고 TV 앞에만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군 입대하고 보니까 아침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계속 몸을 움직여야만 했어요. 아침에 구보하고 낮과 밤에 훈련을 받고 체육활동 등 몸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늘 몸을 움직여야만 했죠. 입대 전에는 먹고 싶을 때 불규칙적으로 먹었는데 입대 후에는 정해진 시간에만 식사를 하고 간식도 정해진 시간에만 먹어야만 했어요. 입대 전에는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났었는데 입대 후에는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야만 했습니다.
평소에 생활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으로 따라 살다 보니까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군 생활이 힘든 거예요. 내 생활 습관, 나의 모든 패턴을 다 버리고, 다시 말해 나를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새로운 존재가 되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군 생활이 어렵다는 것을 저는 군대를 마치고 깨닫게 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인 디모데후서 2장 3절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디모데에게 병사, 군인이라고 지금 바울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고난을 받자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핍박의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받아야 되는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의 부르심을 따라가는 것, 예수를 따라가는 것, 예수의 병사가 되는 것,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 하나님의 성도가 되는 것 다 마찬가지예요. 다 쉬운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할 때 쉽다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마가복음 8장 34절, 누가복음 9장 23절을 보면 예수께서는 세 복음서에 똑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는 그냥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따라가서는 안 돼요. 아무 준비 없이 따라가서는 안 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것이 따라가는 것의 조건이에요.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는 것도, 우리가 고난주간을 특별히 보내는 것도 같은 목적이에요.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훈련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마트에 갈 때 내가 가지고 있는 짐을 한 짐 지고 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빈손으로 가는 것이 원칙이죠. 왜 그렇습니까? 장을 본 물품을 한 짐 지고 와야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사가지고 오는 물품을 두 손에 가지고 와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인가를 내가 지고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진 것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온전히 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것을 다 지고는 온전히 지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불필요한 것들은 다 내려놓아야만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내려놓음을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도 디모데에게 같은 의미를 가르치고 있어요. 2장 4절 말씀 보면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라고 말이죠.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을 합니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 병사로 부름받은 자의 삶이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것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 자기 삶을 부인하고 자기 삶의 습관을 부인하고 자기 삶의 패턴을 부인하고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생각과 또 내가 주장하는 그 모든 욕심을 다 부인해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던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은 결국 자기 부인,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온전한 병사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거예요. 일상적인 생각, 일상적인 욕심, 일상적인 게으름, 일상적인 습관, 일상적인 말, 일상적인 감정에서 벗어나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진정 새로운 존재, 제가 갑자기 몸이 확 변했던 것처럼 진짜 군인의 모습을 변하기 위해서는, 진정한 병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전의 습관과 이전의 생활을 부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려놓아야 하는 거예요. 불필요한 것들을. 이것이 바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이고 내려놓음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비유를 생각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흔히 영적 전쟁만을 말을 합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싸워 승리해야 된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니까 승리해야 되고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는 말만 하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 바로 훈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전쟁에서 잘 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평소에 훈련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실전에서, 전쟁에서 죽지 않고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군에 입대했을 때 저는 한 번도 전쟁에 나가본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매일매일 훈련을 했어요. 왜냐하면 실전에서 싸워 이기기 위해서. 그래서 나의 오래된 생활 습관을 버리고 진정 군인이 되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전쟁에서 온전히 쓰임받는 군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 늘 훈련을 해야만 했습니다. 끊임없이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과거의 습관이, 과거의 생각이, 과거의 잘못된 욕심이 또는 그러한 감정이 전쟁에서, 실전에서 방해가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내려놓고 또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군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군사, 병사라면 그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그 누구도 예외가 없어요. 저도 훈련 받아야 되고 여러분도 훈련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자기를 부인하고 내려놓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부터 완전한 군인으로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군에 입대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처음부터 군인이 준비되어 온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입대해서 훈련 받아서 군인이 되어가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 교회의 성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완벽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없고 완벽한 교회 성도도 없으며 처음부터 완전한 주님의 제자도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불필요한 것들을 부인하고 내려놓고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나라의 성도가 되는 것이며 조금씩 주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완전한 존재가 아직 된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다 같이 훈련 받아야 되는 것이고 조금씩 조금씩 완전한 군사로, 성도로, 제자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자녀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까지 반대로 생각했어요. 이미 완전한 존재라고 생각했던 거죠. 더 이상 훈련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 정도 예배하고 이 정도 말씀 알고 이 정도 영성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것은 매우 어리석은 선택이죠. 이것은 마치 군에 입대해서 더 이상 훈련이 필요 없다고 주장하는 훈련병과 다를 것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온전한 병사가 될 수 없어요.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우리는 온전히 쓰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무엇보다 우리가 훈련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그 영적 전쟁에서 나가면 반드시 죽게 되어 있어요. 내려놓을 곳을 내려놓지 못하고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온전히 훈련받지 못하면 우리 믿음 안에서 만나는 모든 영적 전쟁에서 백전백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훈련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린 늘 자기를 부인해야 되는 것이고 우린 늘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저를 따라서 고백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훈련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훈련받아야 되고 늘 자기를 부인해야 되고 늘 내려놓아야 되는 주님의 병사입니다. 병사가 늘 훈련받는 것처럼 우리는 늘 자기를 부인하고 내려놓는 자리에 나아가야 되는 거죠.
세상에서 어떻게 살든 어떤 환경에서 살든 무엇을 하든 그것은 상관이 없어요. 다 우리는 다 같이 훈련받아야 되는 병사라는 거죠. 제가 훈련소에서 훈련받을 때 조교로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있어요. 사회에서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여기서는 다 똑같은 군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다 똑같은 훈련병이라는 거예요. 어떤 학교에 다녔든지 어떤 일을 했든지 어떤 환경에서 살았든지 여기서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 같은 훈련병이고 다 같이 군인이 되어 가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모습을 살아왔든지 어떤 환경에서 살든지 세상에서는 어떠한 상황관계에서 어떠한 계급으로 살든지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에선 달라요. 우린 다 같이 훈련받아야 되는 주의 병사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다 내려놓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것에는 예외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잘났고 나는 완전해서 다른 사람을 평가하거나 비난해서는 결코 안 돼요. 나도 부족한데 다른 사람을 왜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나도 아직도 훈련이 필요한데 다른 사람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좋은 성도가 될 수 없다고, 내가 좋은 성도라고 이렇게 판단하고서 다른 사람을 비하하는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매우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더함교회는 한 공동체가 이 영적 전쟁에서 온전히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 예외 없이 모든 사람이 다 훈련받아야 합니다. 모두 다 내려놓아야 되고요. 모두 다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군인이 되어서 전쟁에 나가면요, 한 사람이 훈련받지 못하면 그 한 사람만이 죽는 것이 아니에요. 그 병사가 속한 부대가 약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부대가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에서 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 교회에서 한 사람이 훈련되지 않으면, 그래서 그 사람이 넘어지면 그 사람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전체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을 비하하거나 한 사람을 자꾸 비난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한 나만이 높아진다고 나만 잘났다고 그렇게 말을 해서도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다 동일하게 한 마음으로 주님 안에서 훈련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내려놓고 끊임없이 자기를 부인하며 다 함께 한 마음으로 훈련되어져야 되는 주님의 병사들입니다. 누군가는 물으실 겁니다. 목사님, 언제까지 훈련받아야 됩니까? 언제까지 내려놓아야 됩니까? 20년, 30년 신앙생활 했는데 언제까지 가야 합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만큼 완전히 다 내려놓으셨다면 그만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기준입니다.
근데 여러분, 훈련이 고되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제가 군 생활할 때 평소보다 어려운 훈련을 할 때가 있었어요. 2박 3일 밖에서 취침하면서 훈련한 적도 있고요. 눈이 오는 날 바깥에서 박스 하나만 깔고 텐트 얇은 거 하나 치고 자면서 훈련받을 때도 있었어요. 그리고 완전군장을 메고 긴 시간 긴 거리를 걸어가는 행군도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 훈련을 마치고 트럭을 타고 자대로 돌아가면 병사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야, 이제 집에 왔다라고 말이죠. 처음에는 그렇게 어색했던 그 군대 생활이 조금씩 훈련되어지고 점점 군인이 될수록 편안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지금은 어렵고 지금은 힘겨워 보이지만 그러나 그것이 우리를 더 편하고 행복하게 할 줄 믿습니다. 오늘 6절 말씀 보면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우리 가르치고 있어요. 여러분, 열심을 내는 자가, 훈련을 게으르지 않은 자가 가장 먼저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어요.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세상에서 어떻게 살든지 그것에 따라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훈련하느냐에 따라 그 열매가 달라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 많은 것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훈련하면 할수록 우리는 점점 더 평안해지고 점점 더 행복해지고 우리는 점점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성도의 모습인 거죠. 그날이 될 때까지 우리는 훈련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무엇을 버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하는가? 나의 어떤 모습을 부인해야 하는가? 5절 말씀 보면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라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기의 규칙대로 하는 자가 진정 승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은 병사로서 우리가 따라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온전한 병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릴 수가 있고 우리를 부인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채워야 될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분별해야 되는가, 어떻게 버려야 되는가는 그 기준은 부르신 자의 말씀, 바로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늘 끊임없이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매일 아침마다 기도하면서 말씀을 한 장씩 읽는 것이 거기에 있는 거죠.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고 한 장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되는가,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규칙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내려놓을 때, 훈련받을 때 우리가 승리자의 관, 그 열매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우리가 김기성 목사님의 책 버릴수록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읽으려고 합니다. 쉽지 않은 책이지만 우리의 훈련을 위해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이 김기성 목사님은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들을 몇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하나 다 열거해 드릴 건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이 중에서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난 이 중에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한번 잘 들어보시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내려놓아야 될 것들. 첫 번째, 초조함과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근심과 걱정입니다. 원망과 의심입니다. 불평과 불만입니다. 위선과 거칠애입니다. 또 자랑과 과시입니다. 또 병적인 자부심입니다. 만족을 모르는 소유욕입니다. 끝을 모르는 탐욕이고요. 성취에 대한 강박입니다. 성공을 쫓는 조급함이고요. 특권이라는 독약입니다. 불의한 재물이고요. 우리와 저들을 나누는 증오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고래 힘줄보다 더 질긴 나의 편견을 내려놓아야 되고요. 멀찍이서 구경하는 방관하는 자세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패거리 문화, 이쪽 아니면 저쪽을 가르는 극단을 내려놓아야 되고요. 권력의 오만을 내려놓아야 되고요. 시기 어린 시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린 이 중에서 무엇을 내려놓아야 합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아직 버리지 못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기 위해서, 온전한 병사가 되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데 여전히 내 손에 짊어지고 내 삶에 짊어지면서 십자가를 제대로 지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 그러한 모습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제 그것들을 내려놓는 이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훈련할 수 있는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순절은 보통 지금처럼 봄에 지나게 됩니다. 모든 것이 새롭게 솟아나는 계절, 무에서 유가 되는 이 계절에 우린 사순절을 보내게 되죠. 그래서 사순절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모든 것을 더하는 이 계절에 우리를 비우고 내려놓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순절이 어려운 시간이에요. 하지만 소망을 가지십시오. 사순절 기간 우리가 훈련되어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내려놓을 때 분명 여러분들은 이전보다 더 온전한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예전보다 더 강한 병사가 되어 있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온전히 쓰는 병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승리관을 차지하는 병사가 되어 있을 것이고 그 모든 결실을 거두는 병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온전히 병사가 되어질 때 우리 더함교회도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부탁드립니다. 단 하나라도, 단 하나라도 내려놓을 수 있는 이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단 하나라도 비우고 그리고 그 빈 곳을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우는 그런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 함께 훈련받는 사순절이 되길 간절히 축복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훈련소에 입소할 때는 입소 후에 일주일 후에 집으로 소포를 보냅니다. 훈련소에 입소할 때 가져갔던 짐과 입었던 옷을 다 상자에 담아서 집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집으로 보낸 후에 본격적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내가 가지고 온 물건을 집으로 보낸다는 것, 이것은 결국 무엇입니까? 자신의 과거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왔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성도, 그리스도의 온전한 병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려놓고 시작해야 됩니다. 이미 내 안에 습관이 되어버린 불필요한 것들을 이제 다 정리해야 합니다. 다 가지고서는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고요. 다 가지고서는 온전한 병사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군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군에 입대해서 자기가 가져온 물건을 다 보내고 군대에서 주는 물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있어야만이 온전한 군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의 온전한 병사가 되기 위해서, 주님의 온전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주님께서 찾으시는 주님의 온전한 자녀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내 것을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고요, 주님이 주시는 것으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온전한 주의 병사, 주의 백성, 주의 자녀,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고민해야 됩니다. 주님, 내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겠습니까? 말씀에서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령께서 여러분의 생각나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그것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